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7월 13일, 예, 또 새하루가 밝았습니다.
아멘.
한국복음서원 생명흐름TV에 찬송하는 사람들입니다.
네. 아멘.
오늘도 저희들이 어김없이 두 곡을 불러드릴 건데, 첫 번째는 8장, 내 마음의 노래 8장, 그리스도를 아는 것 내 목표입니다.
아멘. 내 목표. 아멘. 그리스도를 아는 것 내 목표, 그분을 알 때에 달콤해 참 아름답고 부요한 주님, 그분을 얻을 때 기뻐해 그분을 높이네 모든 것 된 주 내 맘 믿음으로 가득 채우네. 주와 유기적인 연결 안에서 내 믿음은 매일 강해진다네.
사랑의 강처럼,
사랑의 강처럼 생명을 때 더욱 그분 사랑하게 돼 점점 자랄
생명을 자랄 때를 알게 돼.
오 얼마나 귀한 그분은 우리와 연합되었네.
분인지
성도들과 함께 주를 따르네. 우린 성숙되길 진정 사모해 모든 것에 주와 어울리도록.
높이네.
그분을 높이네 모든 것 된 주 내 맘 믿음으로 가득 채우네. 주와 유기적인 연결 안에서 내 믿음은 매일 강해진다네. 그분은 우리와 연합되었네. 성도들과 함께 주를 따르네. 성숙되길 진정 사모해 모든 것에 주와 어울리도록.
아멘.
아멘.
그분을 높이네.
아멘.
모든 것 된 주.
아멘.
내 맘 믿음으로 가득 채우네.
아멘.
아멘.
주와 유기적인 연결 안에서 내 믿음은 매일 강해진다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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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참으로 우리의 목표입니다.
아멘.
이와 관련된 구절을 또 두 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형제님들 빌립보서 3장 8절 9절 상반절입니다.
아멘. 아멘. 내가 모든 것을 또한 해로운 것으로 여기는 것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님을 아는 지식이 가장 탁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때문에 모든 것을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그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깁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고 합니다.
아멘. 예, 두 번째 자매님들. 네.
요한복음 17장 3절 영원한 생명은 이것입니다.
아멘. 아멘.
유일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이신 아버지를 알고 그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오늘 더욱 그리스도를 더욱더 알기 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 내 마음의 노래 9장입니다.
아멘.
아멘. 네, 빌립보서 결정연구 찬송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그리스도의 몸 조성과 건축 위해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이 그리스도인의 삶. 아멘. 그리스도인의 참된 삶일세. 우리 속에 운행하는 하나님께 순종해 우리 구원 이루어야 해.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에 의해 그의 죽으심의 들과 같은 형상 이루어 뛰어난 부활에 이를지라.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 염려 없는 삶 가족이신 그리스도 충만한 그리스도만이 충만한 생활 그리스도의 몸 조성과 건축 위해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이 그리스도인의 삶 그리스도인의 참된 삶일세.
조성과 건축 위에 그리스도를 사는 생활이 그리스도인의 삶,
오, 참된 삶일세. 우리 속에 운행하는 하나님께 순종해 우리 구원 이루어야 해.
우리 속에 운행하는 하나님께 순종해 우리 구원 이루어야 해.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에 의해 그의 죽으심의 들과 같은 형상 이루어 뛰어난 부활에 이를지라. 그리스도인의 삶 염려 없는 삶, 관용이신 그리스도 충만한, 그리스도만이 충만한 생활. 아멘.
아멘.
그리스도인의 삶, 염려 없는 삶, 관용이신 그리스도 충만한, 그리스도만이 충만한 생활.
아멘.
아멘. 예, 관련 구절 우리 자매님들부터 먼저 읽어주실까요?
아멘.
빌립보서 2장 13절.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자신의 기쁨을 위하여 여러분 안에서 운행하시어 여러분이 뜻을 세우도록 하실 뿐만 아니라 행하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입니다. 빌립보서 3장 11절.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뛰어난 부활에 이루고자 합니다.
아멘.
이렇게 오늘 두 찬송을 불러보았는데요.
아멘.
오늘은 공교롭게도 둘 다 빌립보서에 관련된 말씀이었습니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로 채워지고 우리 안에 그분의 은혜에 따라서 오늘도 뛰어난 부활에 이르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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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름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또 내일 뵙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